안녕하세요. 서초중앙 모여라 별별다방의 MC 장숙희.
양육희입니다. 서초중앙 모여라 별별다방 4회차의 주제는 바로 적응입니다. 모두들 아시다시피 지난해 12월부터 창궐한 코로나19로 인해 지금까지도 전염병 공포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러한 흐름으로 사람들의 생활 패턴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바로 비대면을 뜻하는 언택트인데요. 사람 간 간접적인 접촉으로 시간과 비용을 줄이고 효율성을 극대화하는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언택트를 위해서는 정보통신기기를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데요. 서초중앙복지관에서는 다양한 IT기기를 활용해 어르신들이 언택트에 기반한 삶의 새로운 표준, 즉 뉴노멀에 적응해 나갈 수 있도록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노력, 바로 이번 주 서초중앙에서 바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서초중앙 지금
시작합니다.
과연 줌을 통해 어르신들과 수업을 진행할 수 있을지 조금 걱정이 되었었는데요. 막상 수업을 시작해보니 어르신들이 대면 수업만큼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해주셔서 뿌듯함을 느꼈습니다. 앞으로 담당자로서 어르신들이 만족하실 수 있는 다양한 온라인 강의를 개설하고자 준비 중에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인터넷으로 강의를 하는 것이 학원과 같은 기관에서만 가능할 줄 알았는데 저희 복지관에서도 쉽게 접할 수 있다는 사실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
맞습니다. 시대가 변화하는 만큼 뒤처지는 것은 기성세대들인데 노인복지관에서 인터넷을 통한 강의를 시도해 어르신이 새로운 시대에 적응할 수 있게 만드는 자체만으로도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주 서초중앙의 두 번째 소식, 바로 대학생 자원봉사자와 어르신들의 이야기입니다. 얼마 전 연세대학교 자원봉사자들이 저희 두 MC에게 인지 활성화 로봇인 보미 교육을 진행했었는데요.
그럼 지금 영상으로 대학생 자원봉사자들과 저희 둘을 만나볼까요?
저희가 어르신들께 그런 기기 활용법을 가르쳐 드리는 것뿐만이 아니라 어르신들도 저희한테 뭐 요리하는 방법이라든지 중간중간에 그런 얘기를 해주셔서 이 그 기기, 스마트 기기라는 매체를 통해서 소통하는 게 될 수 있어서 그런 부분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나하고 같이 한 그 봄이 이렇게 설명해 주는 학생이 진짜 둘이 하니까 이제 학생이 생각하고 내가 생각하고 이렇게 맞추니까 금방금방 맞춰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신나. 장숙희 어머님은 어떠셨어요?
아마 두뇌 활용으로도 치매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다고 생각하였어요. 서초중앙 노인복지관이 보미는 물론 VR, 알파미니, 실버과 같은 IT 장비를 통해 어르신들이 이러한 정보기기를 이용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생겨 새로운 시대에 빠르게 적응해 나갔으면 좋겠다는 바람입니다.
서초중앙 모여라 별별다방 다음 코너는 바로 그분에게 온 편지입니다. 이번에는 서초중앙 시니어스의 또 다른 MC 두 분이 기다리고 계신데요.
그분에게 온 편지 시작합니다.
지금
안녕하세요. 서초중앙 시니어스의 MC 양남열입니다. 이제는 너무 지겨워질 정도로 익숙해졌죠? 바로 코로나19 때문이죠. 어르신들이 코로나19로 인해 집에서 생활하는 시간이 많아졌는데요. 얼마 전 복지관 홍보책자인 서리풀 향기에 수록될 어르신 집콕수기를 받았습니다.
그중 두 분의 어르신 사연을 별별다방에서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모두가 힘든 이 시기 집콕 생활을 어르신 개인만의 가치로 지혜롭게 보내고 계신데요. 서초중앙 시니어스의 이영애 MC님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그분에게 온 편지의 이영애입니다. 허원 어르신이 보내준 사연입니다. 기다려라 색시야. 나는 살면서 세 번째 강했다. 학창시절 중간고사, 월말고사, 학기말고사 중 마지막 시험인 학기말고사에서 월등한 성적을 얻어 늘 상위권을 차지했었다. 와이프도 세 번째 맞선 자리에서 만나 좋은 인연으로 결혼을 했다. 깨가 쏟아졌던 신혼생활, 우리 부부는 딸 둘을 낳고 마지막엔 아들을 낳았다. 아장아장 걷던 세 명의 자식 중 딸 둘은 2017년과 2018년에 모두 결혼을 해 출가했고, 아들은 충남 부여에서 공중보건의사로 근무 중이다. 딸들과 아들이 없는 현재, 지금 집에는 와이프와 나 둘뿐이다. 그래서 다시 신혼때로 돌아간 기분이다. 곱디 고왔던 와이프가 세월이 지나면서 얼굴에 잔주름이 하나 둘 늘어가지만 나에겐 여전히 고운 그녀. 기다려라 색시야. 서방님이 지금 집으로 간다. 아주 다복한 가정이시네요. 부부간의 사랑도 남다르시고 다시 신혼으로 돌아가셨군요. 축복합니다. 두 번째, 양은혜 어르신의 사연입니다. 무엇을 어떻게 버릴 것인가? 전 세계를 뒤덮은 코로나19로 어쩔 수 없이 집콕을 하는 동안 집안 정리를 하게 되었다. 정리를 하려면 물건을 버려야 한다. 내가 갖고 있는 물건 중에서 나에게 무엇이 중요한지, 무엇을 버려야 할지 정해야 한다. 모두 정든 것이고 손때 묻은 것이라 결코 정리는 쉽지 않았다. 물건을 정리하면서 도움이 된 것은 일본의 정리 컨설턴트인 곤도 마리에가 쓴 정리의 힘이었다. 그는 이 책에서 정리에 대해 아주 쉽고 명확한 제시를 했다.
첫째, 물건을 만져본다. 만일 마음이 설렌다면 그것은 남겨둘 자격이 충분하다. 둘째, 만일 설렘이 없다면 그 물건을 향해 그간 고마웠어 라고 인사한 뒤 기분 좋게 버린다. 셋째, 의류, 책, 사진, 서류, 추억의 물건 순으로 정리한다. 이번에 집안 정리를 하면서 많은 생각을 하게 되었다. 이제 남은 인생을 더 의미 있게 만들기 위해 삶의 군더더기들을 과감히 정리해야 하지 않을까? 마음 설레게 하는 것들은 좀 더 곁에 남겨두고. 코로나19로 집안 정리할 시간과 여유를 갖게 되셨군요. 정말 저도 이사를 해보면 왜 이렇게 안 쓰는 물건들을 많이 갖고 있었는지 놀랄 때가 있었습니다. 우리 나이에 아까워서 버리지 못한 물건들 시원하게 잘 정리하셨네요. 박수를 보냅니다. 코로나19로 장기간 집안에만 머무르시면서 많이 힘드셨죠? 다른 어르신들의 사연을 들으시면서 자신에게 가치 있는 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르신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이영애 MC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유쾌하고 삶의 또 다른 가치를 일깨워주는 사연이었는데요. 사람이 사는 데에는 정답은 없죠. 다만 자신의 가치관을 가지고 나만의 이야기를 만드는 것 자체가 가장 의미 있는 삶이 아닐까요? 서초중앙 모여라 별별다방 4회는 여기까지입니다. 사회가 변화하면서 수많은 일들이 생기곤 하는데요. 어떠한 어려움이 있더라도 항상 그 환경에 적응하고 변화할 수 있는 힘을 길러야 한다고 생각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어르신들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 다음 5회차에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서초중앙 시니어스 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